혹시 지금 바비큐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피니 바베큐 참숯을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불 지피기가 쉬워 캠핑이나 야외 바비큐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10kg 대용량 벌크 포장으로 한번 붙으면 오래가고 안정적인 화력을 유지해 장시간 바비큐를 즐기기에 안성맞춤입니다. 큰 덩어리의 숯은 예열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불이 붙고 나면 꾸준한 화력으로 고기를 고르게 익혀줍니다. 또한 숯불 위로 떨어지는 고기 기름이 은은한 향을 더해주어 맛을 한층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지피니 바베큐 참숯은 재가루가 거의 날리지 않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불이 붙을수록 화력이 강해져 만족스러운 바비큐 경험을 제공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고기는 역시 숯불에 구워야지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캠핑용품 중에서도 바비큐에 특화된 브랜드로 신뢰할 수 있는 선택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 더보기를 클릭 후 URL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